안녕하세요. 바른신경외과 대표원장 이종혁입니다. 저희 바른신경외과에서는 디스크, 협착증과 같은 척추질환, 어깨, 무릎과 같은 관절질환뿐만 아니라 만성통증, 뇌기능 재활, 전반적인 건강관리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요새 환자분들이 코로나로 외출이 줄어들면서 집에서 하는 자가 운동에 대해 관심이 많으십니다. 간단하지만 확실하게 근육의 긴장감을 풀어주고 근력을 강화시키는 스트레칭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른신경외과 도수치료실 팀장 박기수입니다. 오늘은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집에서 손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자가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치료 후에 추가적으로 스트레칭을 해주시게 되면 이제 치료할 때 잡아놨던 이상적인 정렬을 더 유지하는 데 유리하실 수 있고, 근이완이 잘 되면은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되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통 및 목의 통증이 있을 때 적용합니다. 적응증은 두통, 상부경추 통증이나 기타 머리의 다른 증상 등이 나타날 때 적용합니다. 환자는 목을 편안한 자세로 유지하고 바로 눕습니다. 머리 무게가 말아놓은 수건에 대해 지렛대로 작용하여 견인력을 만들어줄 수 있게 목 뒤에 배줍니다. 삼십 초간 자세를 유지하며 필요에 따라 반복할 수 있습니다. 이때 턱은 과하게 들리지 않게 주의해줍니다. 만성 경추성 두통과 굴곡 회전 검사에서 움직임 제한이 있다면 적용해줍니다. 적응증은 굴곡 회전 검사 적용 시 두통, 목 통증, 상부경추에서 회전 제한이 한쪽 혹은 양쪽으로 나타날 때 사용해줍니다. 환자는 등을 곧바로 편 상태를 유지하고 의자에 착석 후 환자의 움직임 제한이 있는 반대쪽 유양돌기 아래 밴드를 놓습니다. 제한이 있는 반대쪽의 손으로 환자는 제한된 쪽으로 머리와 목을 회전시켜줍니다. 끝범위에서 증상이 사라지면 과압력을 적용해서 유지해줍니다. 상지근막 표면에 대한 자가 이완 방법입니다. 적응증은 거북목, 어깨 움직임에 제한이 있을 경우 실시해줍니다. 환자는 네발기기 자세에서 제한된 팔을 침대나 짐볼 위에 올려놓습니다. 제한이 있는 손으로 위, 중간, 아래 방향으로 각도를 바꾸어주며 스트레칭 해줍니다. 삼십 초간 유지하며 필요에 따라 반복을 할 수 있고 양쪽을 병행해서 실시해줍니다. 기능선에 대한 자가 이완 방법입니다. 적응증은 요통 및 어깨 움직임 제한이 있을 경우 실시해줍니다. 환자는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제한이 있는 손을 앞으로 뻗어준 후 머리와 몸을 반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광배근에서 통증이 완화되는 느낌을 가지며 삼십 초간 유지해줍니다. 필요에 따라 반복 적용하고 팔을 안쪽으로 넣어서도 실시해줍니다.
흉부에서 통증이 있을 때 적용합니다. 적응증은 한 방향이나 여러 방향으로 움직일 때, 깊은 호흡 시, 휴식 시 흉부 통증에 적용해줍니다. 환자는 발을 조금 앞쪽으로 하고 테이블 또는 책상에 팔꿈치를 구부려 팔의 체중이 완전히 실리도록 해줍니다. 견갑대가 이완되면 흉추가 이완되고 흉추 부위로 견인 효과가 이동하게 될 것입니다. 이 견인 효과로 환자의 통증이 완화된다면 지속하시면 됩니다. 이 자세는 환자의 최대한의 통증 완화를 위하여 지속적으로 적용 혹은 반복 적용해 줄 수 있습니다. 다리 증상을 동반한 요부 통증이 있을 경우 실시해 줍니다. 적응증은 에스엘알 검사 시 대퇴 후면, 둔부 허리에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에 실시해 줍니다. 환자는 바로 누워서 고관절과 슬관절을 구십 도 굴곡합니다. 환자는 한 손으로 치료대 옆면이나 바닥을 잡아 체간 상부를 고정하고 반대쪽 손으로 다리를 지지하면서 체간을 능동적으로 회전시켜줍니다. 만약 통증이 유발되면 고관절과 체간 하부의 굴곡 각도를 변화시키며 끝범위에 도달해서 이십 초 동안 유지해줍니다. 흉요근막과 둔부 자가 이완에 대한 방법입니다. 적응증은 아래 허리 부근의 널찍한 통증이나 체간 굴곡 시 긴장도가 항진되어 가동 범위가 감소되어 있는 경우 실시해줍니다. 환자는 바로 누운 자세에서 양 무릎을 굴곡한 후 엉덩이 아래에 폼 롤러를 둡니다. 골반을 들어 올려 폼 롤러를 아래 허리에 위치시킨 후 고관절 굴곡을 통해 양다리를 허공에 띄워줍니다. 이 상태로 삼십 초 이상 천천히 이완 후 양옆으로 각도를 조금씩 바꾸어주며 골반의 둔근도 천천히 이완해줍니다. 이때 너무 날카롭고 심한 통증이 있으면 즉시 중단해줍니다. 흉추 폄 제한으로 등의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 실시해줍니다. 적응증은 굽은 등, 거북목, 흉추 움직임 제한이 있을 때 실시해줍니다. 환자는 양손으로 목을 감싸 고정해주고 무릎을 구십 도로 세운 후 폼 롤러에 움직임이 적은 흉추 부위를 접촉합니다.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폼 롤러 아래로 내려갑니다. 다음 호흡을 내쉬면서 제자리로 돌아오는 능동 운동입니다. 흉추 폄 제한이 완화되는 느낌을 가지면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필요에 따라 반복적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모면골 후방 회전 가정 운동입니다. 적응증은 천장관절 문제로 체간, 골반, 고관절 통증으로 움직임 제한이 모면골 후방 회전으로 증상 개선이 나타날 때 실시해줍니다. 치료하고자 하는 발을 의자나 침대에 올린 자세를 취해줍니다. 몸을 앞으로 기울여 고관절을 굴곡하고 체간을 굴곡의 끝범위에서 과압력을 적용하여 줍니다. 움직임의 끝범위에서 오 초간 유지, 휴식 후 여러 번 반복해줍니다. 개구리 스트레칭입니다.
적응증은 내전근의 단축이나 고관절 주변 부위의 통증과 골반 불균형이 있는 경우 시행해줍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 다리의 간격은 본인의 골반보다 넓게 위치시켜줍니다. 팔을 구부리지 말고 엉덩이를 누르는 느낌으로 상체를 뒷방향으로 숙여준 상태에서 십오 초 정도 유지 후 네발기기로 자세로 돌아오는 것을 약 십 회 정도 반복을 해줍니다. 운동간 무릎이 안쪽을 향하지 않게 하며 고관절에서 찝히는 등의 불편감이 있다면 중단합니다. 외측 근막경선과 고관절 굴곡근의 자가 이완 방법입니다. 적응증은 골반의 전방경사로 인한 불편함이 있거나 요추 전만증이 있는 경우 실시해줍니다. 환자는 반무릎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배를 앞으로 내밀듯이 상체를 앞으로 밀어주며 팔은 손바닥이 앞을 향하게 포개어 머리 위로 들어줍니다. 상체를 앞으로 미는 정도는 장요근이 스트레칭이 되는 것이 느껴지는 지점까지 밀어줍니다. 장요근이 스트레칭된 상태에서 골반에 영향을 미치는 외측선들의 제한을 완화시키기 위해 상체를 한쪽씩 측방굴곡시켜줍니다. 양쪽을 번갈아가며 십 회 정도 실시해줍니다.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 적응증은 허리 골반 리듬이 무너져 체간의 굴곡과 신전의 움직임에 문제가 있거나 골반 불균형 등으로 인해 뒷다리에 땡김이 있는 경우 실시해줍니다. 환자는 반무릎 자세에서 상체는 직립을 유지하고 앞발은 무릎이 펴지게 멀리 보내줍니다. 허리를 과도하게 구부리지 않게 조심하며 고관절을 이용해 상체를 앞으로 숙여줍니다. 햄스트링을 포함한 다리 뒷라인에 땡김을 느끼며 십오 초 정도 유지 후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것을 약 십 회 정도 반복해줍니다.
지금까지 집에서 할 수 있는 현대인에 맞는 가장 필요한 스트레칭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무엇보다도 스트레칭은 정확한 동작이 가장 중요하고 정확히 진단 후에 질병에 맞는 운동이 적용되어야 하기에 병원 방문을 하셔서 상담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병원에서 충격파, 주사, 도수치료 등을 하시는데 운동과 함께한 치료가 더욱 효과적이기에 많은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바른신경외과였습니다.